고등학생 시절 부모님을 따라 시골 장례식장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도시는 병원 영안실이었지만 그날은 마을회관이었습니다. 고인의 이름은 만조 아저씨. 상주도 없고 마을 어르신들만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병풍 뒤에는 시신이 있었고 공기는 눅눅하고 냄새는 더욱 강했습니다. 분위기는 이상하리만치 무거웠고 사람들의 표정은 꺼림칙했습니다. 밤 외할머니 댁에서 어른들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만조 아저씨는 직업 없는 사냥꾼이었습니다. 지저분하고 축축한 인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이웃의 폐악을 부린 인물이었습니다. 그 집안과 혼서도 없었습니다. 결국 베트남에서 어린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그녀는 농사와 편견 속에 살았고 제대로 먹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 임신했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도 그녀도 같은 저수지에서 죽었습니다. 두 번의 죽음에 마을 사람들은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 후 만조 아저씨도 사냥 중 벼랑에서 떨어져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시신은 너무 훼손되어 누군지도 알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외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여드레 지나 찾았으니 오소리도 조져불고 들쥐도 조져불고 그가 정말 복수를 당한 것인지 우연한 사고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장의 공기, 그날의 정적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